오 번 좌표평면 위에 두 점 A, B하고 X축 위에 있는 점 P에 대하여 에이피 마이너스 비피의 값이 비피의 최대값과 그때의 점 P의 좌표를 각각 구하시오. 이랬어. 자, 좌표평면 그려보고 X축, Y축 이래. A점이 영 콤마 오, 하나, 둘, 셋, 넷, 다섯. A점 영 콤마 오. B점이 삼 콤마 사, 하나, 둘, 셋, 넷, 사 콤마 삼, 하나, 둘, 셋. B점이 사 콤마 삼 이렇게 있어. 그 다음에 X축 위를 움직이는 점 P가 있어. P가. 두 점을 한번 연결을 한번 해볼게. A하고 B를. A, B를 연결을 이렇게 해보면, 연결을 해보고 X축을 좀 연장을 좀 해볼까. 이렇게 있어 지금. 이렇게 있는데, 만약에 P가 여기 있지 않고 다른 점에 있다면, 여기 에이비의 연장선 위에 있지 않, 않고 다른 곳에 위치해 있다면 에이비피는 삼각형이 만들어지지. 항상 P가 여기 있더라도 삼각형이 만들어지겠잖아. 그렇지? 삼각형이 만들어지는데, 자, 삼각형이 만들어지려면 어떤 한 변의 길이는 어떤 한 변의 길이는 나머지 두 변의 차이보다 크고 합보다는 작아야 돼. 그래서 이거 지금 뭐냐면 에이피 빼기 비피인데 에이피 마이너스 비피, 얘가 얘가 항상 얼마니 지금? 얘가 얼마니? 에이비의 길이가 어 에이비의 길이가 여기가 여기가 지금 오야. 여기가 여기가 영 콤마 오야. 어쨌든 에이비의 길이는 딱 정해져 있지. 예. 우리 이 에이피 에이피 마이너스 비피는 얘는 누구보다 항상 작아야 되냐면 나머지 한 변보다 항상 작아야 돼. 나머지 한 변의 길이보다. 삼각형이 만들어진다면 여기의 길이가 여기가 영 콤마 오니까 영 콤마 오니까 어 사의 제곱 더하기 이의 제곱 루트 이십이구만. 그렇지. 이 루트 오다. 이 루트 오. 이 루트 오보다 항상 작아야 돼. 그러니까 얘는 아무리 커도 이 루트 오는 될 수가 없어. 얘가 아무리 커도 이 루트 오가 될 수가 없어. 얘는 이 루트 오보다 작아야 돼.
만약에 이 값이 이 루트 오가 된다면, 이 값이 이 루트 오가 만약에 된다면 제일 크겠지? 다시 얘기해볼게. 지금 P가 에이비의 일직선상 연장선의 X축과 만나는 점, 이 점이 아니라면 에이비피는 삼각형이 만들어져야 되니까, 삼각형이 만들어지려면 어느 한 변은 나머지 두 변의 차보다는 커야 돼. 그렇지? 어느 한 변은 나머지 두 변의 차이보다는 크고 합보다는 작아야 되는데 합은 신경 쓸 필요가 없어. 여기 차에 관한 문제니까. 그러니까 에이피 마이너스 비피는 항상 이 루트 오보다 작아야 돼. 예. 근데 P가 만약에 여기 있잖아? P가 만약에 여기 있잖아? 그러면 에이피에서 비피를 빼면 에이비의 길이랑 같아지겠지. 이해 가니 이 말? 다시 어, 에이비의 연장선상에 P가 있다. P가 여기 있을 수 있으니까 P가 X축을 움직이잖아 지금. P가 여기 있다면 에이피 빼기 비피는 에이비의 길이와 같아지겠지. 에이비의 길이가 이 루트 오인데. 그래서 에이피 마이너스 비피는 항상 이 루트 오보다 작거나 같다 해야 돼. 같을 때가 언제야? 삼각형이 안 만들어지고 에이비의 연장선상에 있을 때. 그러니까 P가 이 점에 있으면 같다가 성립하고 P가 이 점에 있지 않으면 이 루트 오보다 작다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얘가 최대가 되려면 P는 어디 있어야 돼? 여기 있어야 돼. 여기에 직선 에이비, 에이비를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의 X절편 위에 P가 있어요. 자, 얘의 최대값. 얘의 최대값은 그래서 이 루트 오가 되는 거야. 최대값은, 최대값은 이 루트 오야. P가 여기 있을 때. P가 여기 있지 않으면, 다른 곳에 있으면 이 루트 오보다 작은 값이 나온다. 삼각형이 만들어져야 되니까 이 루트 오보다 작은 값이 나와. P가 이 점에 있어야 이 루트 오가 나오는 거야. 자, 그때 P의 좌표 구하라고 했으니까 이 점 에이비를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을 구해야겠네. 점 A와 B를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 기울기가 얼마니?
마이너스 이.
Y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엑스 플러스 오. X절편 얼마냐? 십, 영이겠지. 그지? X절편 Y에 영 대입하면 되니까. 이 점이 바로 P인 거야, P. 그러므로 P는 십, 영이다. 최대값은 이 루트 오고. 응?